자, 1번.
나 진주 누나다, 진주 누나.
남자 이거 잡아줘요. 오, 어이구야. 남자 잡아줘, 남자 잡아줘. 자, 발 닿으면 아웃이다. 남자는 잡아주면 돼. 자, 두 명만 잡아줘, 두 명만. 두 명만. 자, 2번. 자, 다음. 막 뛰어도 돼, 막 뛰어 들어와요, 막. 오!
아, 얘네들 왜 이렇게 튼튼해?
오, 그래.
아니, 앉은 다음에 뛰면 안 돼. 오면서 뛰어.
오면서 뛰어야 돼, 오면서.
오면서 뛰어야지.
오면서 뛰어야 돼, 오면서.
얘네들 되게 튼튼해. 끔찍도 안 해.
이게 남자 이쪽으로. 야,
밀어, 밀어.
자, 빨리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발로, 발로, 발로.
자, 준비, 준비. 자, 가위바위보. 이겼다. 야, 셋이다. 셋이다.
맨 앞으로 가, 맨 앞으로.
오, 신발 무섭다, 무서워.
아니, 맨 앞으로.
남자들이 잡아주고, 잡아주고.
맨 앞으로 가.
됐다, 2번. 진주. 야, 그게.
내려 찍어, 내려 찍어. 내려, 그렇지. 앞으로, 앞으로, 맨 앞으로.
찍어.
맨 앞으로.
야, 남자 허리 죽는다.
맨 앞으로. 맨 앞으로. 맨 앞으로 가, 맨 앞으로.
어, 가자, 빨리. 자, 빨리 타고, 빨리 타고, 빨리 타고. 야, 잡고. 야, 다 탔나?
아니, 지금 오성이 형이 좋아 죽을라 그래.
아니, 오성이.
뭐야? 잠깐만. 뭐야 이거?
야, 자, 가위바위보.
야.
아니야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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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이겼다.
이게 혼을 빼.